블랙탄 진돗개 아주 성꼬리 탄도 좋고 한 동백이, 그리고 지금 이제 한 75일쯤 되는 칸, 탄, 이 탄 세 마리는 아주 명품입니다. 신났네 동백이가. 에? 동백이 어이 신났어. 오늘 날씨가 영하, 낮에도 영하 3도입니다. 바람은 차가운데 햇빛이 그래도 나니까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이리 와, 탄 이리 와. 탄. 요거는 블랙탄 암컷. 탄. 동백이도 암컷입니다. 요 암컷. 암컷 두 마리. 아이고야, 아주 신났어요. 신났네. 뛰댕이도 하나 물이 먹고 싶나? 물 줄까? 물을 좀 줘야 되겠네. 이 녀석들은 지금 칸 하고 초이, 이 녀석들은 지금 오리 뼈 따고 지금 뜯는다고. 오리 뼈 먹는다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요 세 녀석 지금 탄, 칸, 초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뭐 70, 한 5, 6일 됐는데 세 마리 다 내가 지금 키우려고 데리고 온 녀석들입니다. 요사이 뭐 오리 고기 삶아주고 또 생뼈 따고 이 주면은 잘 빠삭먹습니다. 이제 단련이 돼가지고. 그러니까 지금 털이 번질번질하고, 블랙탄과 초코탄에서 나온 초코색, 초코탄 진돗개입니다.
이 초코색이라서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불개라고 하는데 불개하고는 틀립니다. 예. 이 강아지는 분명히 블랙탄 진돗개와 초코탄 진돗개 사이에 나온 초코탄 진돗개입니다. 요즘 새 녀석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. 탄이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<laughs> 이리 와봐. 오리뼈도 잘 빠사먹습니다. 이게 뭐 바삭바삭 소리가 날 정도로. 탄, 넌 어쨌어? 탄, 너는 백다고 저 냅두고 문 너무 그 탐냈어.